유월 이일 아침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또한 우리의 힘이 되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외에는 우리의 소망이 없습니다. 주님, 오늘도 위로하여 주시고 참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어려움과 아픔을 주님께 아뢰 때 하나님의 응답하심으로 참으로 능력과 권능의 귀한 체험을 하는 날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십 장, 이백이십 장 함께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바른 시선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계속해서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서부터 십칠 절 말씀, 십 절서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늘 본격적으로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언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첫 번째, 첫 번째라 그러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가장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분쟁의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 고린도 교회 내에 분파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파다, 아볼로파다, 게바, 베드로를 이야기하는 거죠. 베드로파다. 아, 그랬더니만 그 중에 어떤 사람은 다 신이니까 우리는 이 교회 지도자들, 그 사람들을 따르는 게 아니라 오직 한 분, 예수님만 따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아, 뭐 그거, 그것뿐이었겠어요. 아, 그 외에도 여러 다른 분파와 그리고 또한 아, 이견으로 인해서 교회 내에 어려움이 있었던 것은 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향해서, 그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뭐라 그러느냐. 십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랬습니다. 너희를 권한다, 너희에게 부탁한다, 명령한다 라는 거죠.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말이 좀 어렵습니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같은 말을 하라. 아, 그 표현 자체가 아, 사실은 조금은 힘듭니다. 같은 말을 하라. 아니, 사람의 생각이 다르고 또한 뜻이 다르고 아, 자라온 배경이나 환경이 다른데 어떻게 같은 말을 할 수 있냐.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이 그저 헬라인들은 헬라, 헬라인의 말, 그리고 유대인들은 또한 히브리어로 하는 것을 그냥 어떤 공, 동일한 단어, 동일한 언어로서 말을 하라 하는 것이 아니라 한다면 말입니다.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게 아닙니다. 같은 말을 하라 하는 것은 함께 동의하라 라는 뜻입니다. 생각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의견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것을 좁혀가는 거예요. 그리하여서 합하여질 수 있도록, 합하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너희가 고민하며 기도하며 함께 의논하는 가운데 한 말, 같은 말이 될 수 있도록 할 때 그 결과가 뭐냐? 뒤에 나오는 분쟁이 없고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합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우리가 동의하여 나아갈 때, agree 한다 그러죠, 영어로는. agree 하여 나아갈 때 일어나는 결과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요, 바울이 들은 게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거예요. 분쟁이 있다. 각 파로 갈라졌습니다. 왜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너희들 가운데 같은 뜻으로 하나가 되려고 하는 노력이 부족했다라는 거죠. 물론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오늘날 또 마찬가지 아닙니까? 교회에서 모여서 당회를 할 때나 제직회를 할 때나 공동회를 할 때 어떻게 동일한 생각, 동일한 마음이 만장일치가 되어서 나오겠어요? 저희 당의 많은 결정들, 제직회의 많은 결정들, 그래도 만장일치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 결과, 그 만장일치가 될 때까지는요, 수도 없는 노력과 의논과 또한 토론을 겪고 난 다음에 우리가 마음을 합쳐가는 거예요. 그 과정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분쟁이 있었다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러한 노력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느냐? 너와 내가 다르니까 우리는 안 보면 그만이잖아. 이야기 안 하면 그만이잖아. 나는 입하고 나는 접하고 너는 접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있는 그대로 있으면 되지. 그래도 함께 모이니까 교회지 않느냐. 이런 마음이 그 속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의 권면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똑같은 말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같은 뜻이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공동체라면은 한 말, 하나의 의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수고하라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분쟁을 사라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책임이자 교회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물론 그 방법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의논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 회의가 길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나마 저희 교회는 회의, 회의들이 참 짧은 편입니다. 어떤 교회 가면은요, 공동회가 세 시간, 네 시간이 될 때가 있고, 당회가 그냥 하루 종일 또 못해가지고 정회하고 그 다음에 또 모여가지고 할 때도 있다 그래요. 어렵고 힘듭니다. 의견을 좁혀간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되는 것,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한 뜻이 될 수 있도록, 한 뜻이 될 수 있도록 서로에게 경청하고 또한 내 의견을 내어놓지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논의하고 또한 서로를 존경하는 가운데 한 마음, 한 목소리가 될 때 거기에 참된 교회의 모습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논의하고 토론하는 것 외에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겁니다. 생각이 끝까지 다를 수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와서 내 생각, 너 생각, 우리의 생각 다 다르지만은 주님 앞에 함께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같은 말을 할 수 있도록 해 주신다면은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서 오늘 말씀과도 같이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합하여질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이전을 통하여서 또한 그 외 많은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생각과 많은 의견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쩌면은 그 차이를 통해서 우리의 다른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게 하는 것, 그것이 아닐까요?
주님 앞에 나와서 교회가, 성도가 한마음이 되어서 우리가 같이, 같이 무릎 꿇고 같이 손잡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생각들과 다른 의견들을 모아주시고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럼으로써 교회를 위해서 더욱더 열심과 수고로서 섬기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그 이루실 일을 기대하며 오늘도 우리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도 생각이 다르고 뜻이 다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도 이 생각 저 생각 합쳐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무엇보다도 먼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뜻과 생각을 합하여 주심으로써 우리 가운데 혹시라도 있는 분쟁이나 이견을 주님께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한 뜻과 한 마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아, 어렵고 힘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 참 재정적으로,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계시고요. 뿐만 아니라 아, 건강에 또 어려움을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 하나님께서 각자의 삶의 형편을 헤아리시고 주님의 도움이 필요하신 곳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긍휼하심으로 덧입히시기를 간절히 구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